보자. 오자 나오나? 존나 큰데?
와, 치고 나가는 거 봐라.
오, 큰다. 오.
아, 잘 던졌다, 이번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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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동생.
와, 씨.
동생 한 마리 갑니다.
아, 오차 더. 아, 나온다. 아, 팔 떨어지겠다. 오차 더. 아, 씨.
양 굽는 것만 보면 대충 나온다. 아,
크다. 아. 아까부터 계속 문 거 맞네, 맞죠? 내가 계속, 아, 왜 질끈질끈 가노 계속. 와, 크다.
사자.
사 점 후반 되겠는데요.
중반. 사자 초중반.
와, 팔, 팔 떨어지겠다. 아, 이걸 진짜 잘 던졌다.
동생, 동생이 한 마리 했습니다. 또 잡았나? 오늘 니가 날이다. 오늘 니 날이다. 우와.
아니, 바람 불어서 몰랐는데.
어, 니가 날이다, 날.
바람 불어서 몰랐는데. 바람이 일로 불었잖아요. 라인이 천천히 절로 가대요. 저거 지금 낚시 기다리는
아이고. 삼치 한 마리 더 잡았네요, 동생이. 아, 오늘 저는 꽝이네요. <laughs>
버리게요.
제가 처음 잡았는 거 사이즈는 작지만 하, 힘드네요. 아, 겨울이 점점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아니다.
크다고요?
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오늘 낚시가 좀 많이 좀 힘드네요. 아,
아, 나 추랑 국물만 똑바로 걸었어도 잡았을 텐데.
<laughs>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
야, 이 인중이 왜 저 움푹 파여있노?
응? 여기에?
어.